안녕하세요, 차군입니다. 친구들과 가평 아침고요수목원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그때 방문했던 맛집 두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평은 잣두부와 막국수로 유명한데 아침고요수목원 가는 길만 해도 잣두부 음식점들로 즐비하더라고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삼십이 년 전통을 이어온 곳인 채원이라는 한식당입니다. 깔끔한 인테리어로 커피숍 분위기가 물씬 나는 곳으로 더위가 시작되기 전이라 시원한 산들바람이 정말 기분 좋게 느껴져서 야외 테라스를 이용했습니다. 막국수 정식 삼 인 한 상으로 주문했고요. 막국수, 보쌈, 메밀전, 잣모두부가 메인으로 제공됩니다. 밑반찬들은 자극적이지 않고 무난한 편이었고 특히 아삭하고 시원한 열무김치와 고추장아찌가 손이 계속 가더라고요. 수육은 그냥 흔하게 찾아볼 수 있는 평타 정도의 맛으로 잡내와 군내는 잘 잡아준 것 같습니다. 살코기와 지방의 비율이 적당해서 쫀쫀한 식감은 좋았지만 좀 더 부드러웠으면 하는 아쉬움이 좀 남더라고요. 무엇보다 무말랭이가 진짜 맛있는데 수육과 잘 어울렸습니다. 풍광 좋은 야외에서 먹으니 좀 더 맛있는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이, 무채, 계란, 잣가루가 올려진 비빔막국수인데요. 저는 좀 자극적인 맛을 좋아한지라 그런 부분에서는 부족함이 느껴졌지만 나쁘지 않았습니다. 바닥에 육수가 조금 깔려져 있어서 양념장이 메밀면과 좀 겉도는 것 같더라고요. 조금 밋밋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분들은 양념장을 좀 더 달라고 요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울퉁불퉁 투박한 모습의 잣두부는 당일 생산 판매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두부 안에 잣이 쏙쏙 박혀져 있더라고요. 쉽게 으스러지지 않아서 먹기 편했고요. 두부의 담백함과 잣의 고소함 식감이 제법 잘 어울렸습니다. 그냥 먹어도 충분히 맛있지만 취향대로 원하는 반찬들과 곁들여 먹으니 더 맛있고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고추장아찌가 짜지 않은 편이라 두부와 궁합이 제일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메밀전은 전병처럼 얇게 부쳐서 나오는데 쫀쫀하니 맛있습니다. 표고버섯과 매콤한 고추가 초핑되어 있는데 약간의 기름짐과 매운맛의 조화가 괜찮았습니다. 수육량이 조금 적게 나와서 배가 찰까 싶었는데 막국수와 메밀전, 잣두부까지 하니 전혀 모자르는 양이 아니더라고요. 두 번째 소개해드릴 식당은 본가곱돌 숯불 닭갈비입니다. 특히 이곳은 애견 동반 입장이 가능한 식당으로 강아지 전용 나무 침대가 있는 게 인상적이더라고요. 애완견 키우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만한 것 같습니다. 숯불 닭갈비 삼 인분과 잣 막걸리를 시켰습니다. 땅콩 막걸리를 워낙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이 지역 대표 막걸리를 시켜봤는데 제 입맛에는 좀 안 맞더라고요. 저는 좀 달달한 막걸리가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잣의 고소함을 기대했는데 제 기준에 하회하는 정도의 맛이었습니다. 돌판에 초벌해서 나오고요. 커팅 서브까지 다 해주셔서 편했습니다. 이 돌판의 이름이 곱돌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본가 곱돌이라고 하더라고요. 가운데에는 양념장이 수북히 올려져 있는데 기호에 맞게 찍어 먹으면 됩니다. 닭갈비살은 수비드 된 것처럼 부드러운 편에 속했는데요. 입에 들어가면 거짓말 없이 그냥 살살 녹더라고요. 생각보다 숯불 지짐의 흔적이 덜하고 숯향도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약해서 아쉽더라고요.
평소에 즐겨 먹던 볶음식 철판 요리가 아니라 좀 낯설었습니다. 속살까지 간이 안 배어 조금 심심한 편이라 같이 나온 소스를 취향껏 함께하면 간이 얼추 맞습니다. 어느 정도 꾸덕하게 볶아줬더니 훨씬 맛있어지더라고요. 숯불로 좀 바삭하게 구우면 더 괜찮겠다 싶은데 이건 이 집만의 방식이기 때문에 주문할 때 사장님께 미리 굽기의 정도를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비빔 막국수도 맛만 보자며 하나 시켜봤는데 여기 정말 맛있더라고요. 메밀면도 그렇지만 양념장 소스의 감칠맛이 제 입맛에 딱 맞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점심에 먹었던 막국수보다 더 맛있게 먹었습니다. 충분히 배가 부른 상태인데도 이게 뭐 맛있으니 젓가락질을 계속하게 되더라고요. 결과 보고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고요수목원 맛집 두 곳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자연의 정취나 풍광을 느끼며 기본빵 정도 하는 식당을 찾으신다면 채원을 추천드리고요. 막국수를 좀 더 맛있게 드시고 싶다면 본가곱돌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주변이 관광지인 것 치고는 그렇게 상대적으로 바가지 정도의 가격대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